동화 읽어주는 엄마. 엄마들의 놀이터 이 부 동화 읽어주는 엄마, 항상 가슴을 따뜻하게 해주는 목소리의 주인공 동화구연가 박혜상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우, 지난주에 절 위한 조커 카드 한 장 쓰고 싶었는데 <laughs> 너무 바빴네요.
네. 네. <laughs> 네.
아쉽다는. <laughs> 자, 오늘은 어떤 동화로 저희를 쉬게 해주실 건가요?
아, 네. 오늘 함께 읽을 동화는 작가 황선미의 나쁜 어린이표입니다.
어, 지난주엔 조커 카드였는데 <laughs> 이번에는 표네요, 표.
네.
<laughs> 나쁜 어린이 표?
<laughs> 네.
뭔가 일탈이 있는 건가? <laughs> 아무튼 어떤 이야기인지 간단히 소개해 주세요.
<laughs> 네. 어, 먼저 이 책은 국내 창작 동화 최초로 백 쇄를 출간하고 백만 부 돌파 기록을 세우면서 어, 우리나라 창작 동화의 큰 전환점이 된 기념비적인 동화인데요.
음. 어. <gasps> 어? 어, 대단한 책이네요.
네. 네.
음.
<laughs> 이 동화는 황선미 작가가 학창 시절 스승에 대한 자신의 추억과 그리고 이제는 다 자라서 엄마 품을 떠난 큰아들의 경험을 모티브로 썼다는데요. 네.
음.
아이의 내면과 정서를 따뜻하게 감싸 안는 작가 의식이 보이는 한편 또 사실적인 캐릭터와 흥미로운 사건이 더해져서 천구백구십구 년 발간된 이래 오랜 세월 동안 우리 창작 동화의 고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음? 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책이네요.
네.
아직 이야기 속으로 들어간 것도 아닌데 벌써 굉장히 그 알려진 명작 영화를 보려고 이게 작은 극장 안으로 들어간 기분이에요.
<laughs> 네.
어떤 주인공이 나오나요?
네. 오늘 이야기 주인공 건우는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요. 건우네 반에는 나쁜 어린이표라는 것이 있어요.
어머. 음.
네. 그건 건우네 반 선생님이 아이들이 이렇게 잘못된 행동을 할 때, 어, 절대로 체벌을 하지 않는 대신 나쁜 어린이 표에 스티커를 붙이겠다는 규칙을 만든 데서 시작되는데요.
음. 저는 그게 더 무서운데요?
네.
<laughs> 어, 무서워.
<laughs> 네네.
어.
어, 문제는요.
음.
이 나쁜 어린이 표를 세 장 받게 되면 다섯 시까지 학교 남아서 수학 문제 풀거나 독서 감상문을 쓰는 벌을 받게 된다는 거죠.
음? Oh my God. 맞네요. 더 무서운 거.
네, 네.
<laughs> 웬일이니?
<laughs> 네.
네.
어, 삼 학년이 된 건우가 반장 선거에서 떨어지던 날 일어난 일부터 함께 읽을게요.
어.
네.
아, 네.
그리고 이 책이 마치 일기처럼 이렇게 짧은 사건들이 쭉 이어지는 흐름이라서 제가 나눠 읽지 않고 한 번에 길게 읽을게요.
음. 음. 어, 자세를 편히 하고 듣고 싶어지는데요.
<laughs> 네.
감상할 준비할게요. 그럼 작은 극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반장 선거. 정욱이가 빗자루로 내 엉덩이를 툭 쳤어요. 기분 나쁘냐? 뭘 그래. 반장은 다음에 하면 되지.
반반이 떨어지기만 하는데 뭐.
애들이 널 잘 몰라서 그래. 음, 이 학기 때는 건우가 꼭 반장이 되기를.
정욱이가 빗자루를 높이 들고 외치는 표정이 우습더라고요. 가만히 있을 애가 아니죠. 나도 구정물이 뚝뚝 떨어지는 대걸레를 쳐들었어요. 꼭 반장이 되기를! 하고 말할 참이었는데 뒤에서 누가 확 달려드는 바람에 엎어져서 창가에 있던 난초 화분이 박살나버렸어요.
아, 세상에. 이게 무슨 짓이니?
아, 누가 저를 밀었어요. 아, 분명히 누가 달려들었는데.
대걸레는 네 손에 있잖니? 자기 잘못을 남에게 떠넘기려는 건 나쁜 태도야. 이건우, 너 한 장.
나는 하필 나쁜 어린이 표를 받은 첫 번째 학생이 되고 말았지 뭐예요. 지각. 나 말고도 나쁜 어린이 표를 받는 애들이 종종 생겨났어요. 준비물을 못 챙겨왔을 때, 공부 시간에 떠들었을 때, 욕했을 때, 싸웠을 때, 숙제 안 해왔을 때, 복도에서 뛰었을 때 나쁜 어린이 표를 받게 되지요. 그런데 재수가 없으면 이런 일이 아니라도 나쁜 어린이 표를 받을 수 있어요. 그것도 한꺼번에 두 장씩이나. 내가 그걸 두 장씩이나 받은 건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수요일 창의체험 활동 시간에 운동장에 나갔다가 종소리가 끝난 뒤 교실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문을 열려니까 꼼짝도 않는 거예요. 아무리 힘을 줘도 소용이 없었어요. 문 열어줘. 나는 작은 소리로 안에 있는 친구에게 부탁했어요. 그래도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안에서 잠근 것처럼. 아이, 문 열라니까. 잠시 뒤에 문이 열리기는 했어요. 아, 그런데 거기에는 친구 대신 선생님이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수업 시작종은 벌써 울렸잖아. 다음부터 늦지 마라. 너 두 장.
친구들이 한꺼번에 나를 바라봤어요. 아, 갑자기 뺨을 맞은 것처럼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한 발 차이였을 뿐인데, 어이, 그런 걸로 나쁜 어린이표를 준다고는 말한 적도 없으면서 순전히 선생님 마음대로 해.
선생님이 원망스러웠지만 별 수 없었지요. 나는 당번도 아닌데 청소를 도왔고 수학 문제를 서른 개나 풀어야 했어요. 아, 정말 지긋지긋한 벌이었어요. 다섯 시가 되자 선생님이 교실로 왔지만 선생님은 마치 나를 못 본 듯 칠판 한쪽에 글씨를 쓰고 가방을 챙기고 나서야 나에게 말했어요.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여전히 나를 보지도 않은 채로 말이에요.
어, 이제 가도 좋아.
수학 문제 푼 것은 검사도 안 했어요. 나는 수학 공책을 가방에 쑤셔넣고 뒷문으로 나왔어요. 그동안 태권도장에 갈 시간이 지나버렸고 엄마랑 치과에 가기로 한 약속도 지킬 수 없었지요. 집에 와서는 엄마한테 된통 야단을 맞았고요. 나는 수첩에 착한 어린이표를 받을 만한 일들을 적어봤어요. 그리고 나쁜 어린이표를 받게 되는 일들도 죄다 적었어요. 오늘처럼 힘든 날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노란색 스티커. 엄마가 빨리 갖고 와. 아, 내가 나쁜 어린이표 받아도 좋아? 경식이가 전화에 대고 신경질을 부리는 소리가 복도까지 들렸어요. 우리 반 애들은 모두 교실벽에 걸린 종이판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됐어요. 초록색 스티커를 받는 애들은 대개 정해져 있어요. 반장이거나 발표 잘하는 애들이지요. 노란색 스티커도 받는 애만 받아요. 그러자 초록색 스티커를 받는 애들이 저희끼리만 어울리는 거 있죠? 하지만 노란색 스티커를 받는 애들은 같이 어울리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나쁜 어린이표를 또 받을까봐 조심하는 거예요. 나는 여태껏 내가 나쁜 애라고 생각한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왜 자꾸 나쁜 어린이표를 받는지 모르겠어요.
이건우, 화장실에서 욕했다면서?
아, 안 했는데요?
거짓말까지 하면 더 나빠. 너 한 장.
나는 이번에도 무척 못마땅했어요. 아, 욕한 게 잘했다는 게 아니라 불공평하다는 말이에요. 내가 욕한 곳은 화장실이니까 선생님이 들었을 리가 없잖아요. 나는 남자고 선생님은 여자라고요.
수업 시간에 칠판도 보고 싶지 않았어요. 선생님이 틀렸어. 고자질도 욕만큼 나쁘다는 걸 모르시나? 찡그린 선생님을 그려보았어요. 노란색 스티커만 있다면 머리에 다닥다닥 붙여주고 싶었지요. 그러자 선생님이 공평하지 않았던 일이 하나둘 떠오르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나는 짝이 못 보게 가린 다음 수첩에 이렇게 썼어요. 나쁜 선생님표 하나! 고자질한 애한테도 나쁜 어린이표를 줘야지요. 나쁜 선생님표 둘! 싸움은 지연이가 먼저 시작했어요. 나쁜 선생님표 넷! 창기는 떠든 게 아니라 수학 문제를 물었을 뿐이에요. 아, 가슴이 벌렁거려서 선생님 얼굴을 똑바로 볼 수가 없었어요. 어쩌면 나는 진짜 나쁜 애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래도 나는 이 일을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눈곱만큼도 없어요. 절대로. 이건 비밀이야. 들통나면 난 죽어.
아, 아니 이게 참 정말 교실에서 있을 법한 일인데 너무 억울한데요?
네. 네네. <laughs>
<laughs> 아니 학교에서 저렇게 억울한 일이 있거든요.
네.
선생님이 막 나만 미워하는 것 같고 진짜 그냥 한 대 맞거나 혼나는 게 낫지 저렇게 나쁜 일로 스티커가 하나씩 늘어가면은 진짜 얼굴 화끈거릴 것 같아.
그쵸. 음. 아, 그쵸.
그쵸? 그게 계속 스티커가 늘어난다 생각해봐.
맞아요. 그쵸, 그쵸.
어우 진짜 선생님 어떤 생각으로 저렇게 하시는지도 궁금한데 근데 건우가 저렇게라도 하면은 마음이 편해질까요?
네. 네.
<laughs> 선생님 나쁜 표 하나 막 이러면 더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아, 네.
아 진짜.
아, 정말 그죠.
음.
건우 마음이 막 그대로 느껴지죠. 예.
음.
아, 먼, 먼저 영희 씨, <laughs> 저에 대한 오해 중에 하나가 그 사람들이 저를 만나면 애들한테 뭐 책 많이 읽어주시죠?
음. 어, 어떤 오해요? <laughs> 응.
그래서 애들이 책도 좋아하고 많이 읽겠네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정말 둘 다 그렇지 않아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저도 그렇게 오해를 하고 있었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 책도 저희 셋째가 정말 읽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줬는데 한번 이렇게 휘리릭 알죠?
<laughs> 음. 음. 음, 야.
이렇게 휘리릭 넘겨보더니 그걸로 끝인 거예요.
어허.
그래서 저도 그 지난주 노엘 선생님처럼 한번 앞부분을 좀 읽어줬더니 의외로 반응은 저희 막내가 보이는 거예요.
아. 네. 어, 막내가?
예, 제가 읽어주는데 중간에
어. 음.
엄마, 마음이 속상해요.
하더니 막 진짜 눈물까지 막 흘리며 우는 거예요.
어머, 진짜?
네.
어, 어머, 막내에게 건우 마음이 전달됐나 보네요.
네네네네.
아직 애기잖아요.
네. 여섯 살인데요.
그러니까 여섯 살인데.
네.
어.
근데 이 책 속 주인공의 감정을 고스란히 느낌을, 느끼는 걸 보면서 이 책을 통해서 정말 아이들은 충분히 공감하고 위로를 받을 수 있다는 걸 저도 새삼 느꼈어요.
음? 아, 네.
네, 그래서 저도 읽는 내내 어, 마치 제가 초등학교 시절로 돌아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저희 아이들이 이런 속상한 일들을 당하는 걸 제가 먼 발치에서 이렇게 지켜보는 것 같기도 했어요.
음음. 그니까요.
네.
굉장히 사실적이네요.
네.
건우가 속상해하는 게 이해가 가요. <laughs> 그리고 학교를 만약 직장으로 바꿔서 아, 생각만 해도 진짜 내가 의도하지 않은 실수들, 우연한 것들이 상사한테 찍힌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어우, 진짜 완전 완전 감정이입되는데요.
네네. 아. 네. <laughs> 어. 와. 그쵸, 그쵸. 그때 동료들이 다 저를 쳐다보고 네.
<laughs> 어, 어 얼굴 화끈거려.
<laughs> 네.
나, 나, 나 내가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이러면서.
아 그죠, 그죠.
<laughs> 음.
건우도 진짜 일부러 그러려고 그러는 게 아닌데 계속 잘못하고 또 잘못하고 그러면서 그리고 저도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제가 저지른 그 잘못들을 보면서 어 저도 정말 제가 이해가 안 갔었거든요, 그때.
음. 음. 아, 진 음. 음. 맞아. 저도 한 번 그러면은 계속 그렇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희한하게도.
아 진짜.
어. 어, 진짜.
아 그래서 근데 반대로 있잖아요.
어. 음.
제가 분명히 뭐라고 막 경고했는데 얼마 안 돼서 <laughs> 다시 그 말썽을 부리 놓고는 저랑 눈이 마주쳤을 때 막 그 애들 모습이나 그때 제가 막 펄펄 뛰었던 그런 모습이 떠오르면서 아 그때 아이들 마음이 어땠을지 쪼끔 헤아려지더라고요.
어. <laughs> 어. 어. 음. 음.
네.
그러네. 반대 입장은 또 생각 못 했는데 저 어릴 적 시절만 생각해 봤는데 그러네요.
음.
아이 입장에서는.
<laughs> 네네.
어허.
어 사실 정말 그런 건우가 느끼는 억울함이나 얼마나 속상한지는 정말 이미 어른이 된 저로서는 이렇게 동화를 통해서 좀 차분하게 이런 걸 보면서 느끼지 않고는 절대로 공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음. 맞아요.
네네.
생각하기 힘들죠. 저도 뭐 지금 혜상 씨가 아이들 입장 생각해 봤다 하니까 생각해 보게 되는데 어 이래서 정말 책이 좋네요.
네. 네. 아 네.
음.
근데 영희 씨, 우리도 그 학교 다닐 때 건우처럼 선생님 원망하고 미워하는 그런 낙서, 그죠?
음. 어. <laughs>
그 낙서 저는 근데 중학생 때 가장 많이 했어요.
어. 어, 중학생 때?
네. 그러면서 정말 들통, 들통나면 어, 그 알죠?
누가 그렇게 <laughs> 미웠던 거야. 어.
아, 이런 은어를 쓸 수 없다는 게 좀 그렇지만 그 담임 선생님이 부른 그런 단어들이 있어요.
<laughs> 어.
그거를 막 쓰면서 정말 등에, 더, 등에 이렇게 식은땀이 났던 기억이 나요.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나니까 들키면.
맞아.
네.
낙서도 한, 하고 뭐 친구들끼리 욕하기도 하고 그러지 않나요?
네.
별명 불러가면서.
네네네네. 네.
<laughs> 근데 낙서든 뒷담화든 들키면 큰일 나는 거잖아요.
<laughs> 그죠, 그죠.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뭐 이런 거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네.
저는 들킬까 봐 낙서를 해도 연습장에 한마디 되게 소심하게 쓰고 까맣게 칠해버렸어요.
네.
바로.
<laughs>
안 보이게.
아 네네.
<laughs> 아, 진짜.
아 오늘 그 동화는 좀 길게 건우의 상황을 읽어봤는데요.
음.
어 이 책이 좀 글밥이 많기도 하지만 그 아이의 내면과 정서를 따뜻하게 감싸 안는 그 작가의 마음이 되도록 많이 담아내고 싶어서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읽어보려고 합니다.
음. 아니, 선생님이 왜 저렇게 하셨는지 오늘 못 듣는 거예요?
네.
<laughs> 오늘 안 알려주시는 건가요?
<laughs> 네.
<laughs> 하긴 근데 처음에 책을 보고 많이 두껍고 글밥도 많고 그래서 이걸 다 읽을 수 있을까 했거든요.
<laughs>
저는 동화 읽어주는 엄마 아니었으면 보지도 못했을 것 같고 <laughs> 저는 글 많은 거 안 좋아하거든요.
네.
요약해서 이렇게 엑기스만 들려주시니까 감사할 따름입니다. <laughs> 아쉽지만 다음 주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예. 네.
날이 많이 더워졌어요. 강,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다음 주를 기약하면서 인사할게요.
음.
안녕히 가세요.
네. 예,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오늘 동화 읽어주는 엄마에서는 작가 황선미의 나쁜 어린이표 읽어봤습니다. 우리 어릴 적 생각도 나고 우리 아이들의 입장에서도 생각해보게 되는 내용이었어요. 나 어릴 적에는 어떤 나쁜 어린이표를 받았었나 생각도 해보게 되고 분명 선생님의 깊은 뜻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궁금해하면서 일주일 더 기다려볼게요.